이번 영상에서는 2036년 전 세계 국가별 경제 규모의 순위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영국의 경제 비즈니스 연구센터 CEBR은 전 세계 191개국을 대상으로 World Economic League Table 2022 보고서를 통해 2036년 전 세계 국가별 경제 규모를 발표했습니다. 이 보고서에서는 코로나로 인해 세계 경제는 약 2년 정도 성장이 둔화하였으나 이제는 끝이 없어 보이던 동굴을 벗어나고 있다고 말하며 각국은 본격적인 경제 발전을 서두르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 전쟁 이전에 작성된 보고서로 우크라이나 전쟁의 경제적 영향은 반영되지 않았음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2036년 전 세계 경제 규모별 상위 20개국을 알아보겠으며 1탄으로 11위에서 20위까지의 국가를 알아보겠습니다. 20위는 베트남입니다. 보고서에서는 베트남이 2006년부터 2036년까지 가장 가파른 경제 성장을 기록할 국가 중 하나로 지목했습니다. 이는 베트남이 현재 추진하고 있는 경제성장 5개년 계획의 영향이라고 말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베트남은 향후 10년 동안 연평균 6.5%의 높은 성장을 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현재 베트남은 4,150억 달러 규모의 GDP로 전 세계 36위의 경제 규모를 가지고 있지만 2036년이 되면 GDP가 1조 5,800억 달러 규모로 늘어나 세계 22의 경제 국가가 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19위는 터키입니다. 중상위권 국가로 분류되는 터키는 2021년에 9% 경제 성장이라는 가파른 성장률을 보였습니다. 공공재정은 2021년 GDP 대비 정부 부채가 39.8%에서 37.8%로 감소하면서 건전한 상태에 있지만 20% 안팎의 물가 상승률 등으로 2022년 이후 3% 초반의 경제 성장률을 예상했습니다. 현재 터키는 8,400억 달러 규모의 GDP로 세계 22위의 경제 규모를 가지고 있지만 2036년이 되면 GDP가 1조 8천억 달러 규모로 늘어나 세계 19위의 완만한 경제 성장을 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18위는 네덜란드입니다. 네덜란드는 유럽 대륙의 북서쪽 해안에 위치하며 지리적 특성으로 선박 및 서비스 산업이 발전하였으나 코로나로 인한 세계 무역과 선박 산업의 붕괴는 향후 네덜란드 경제에 큰 시련이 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에 따라 2022년 이후 연간 GDP 성장률은 평균 2.1%로 둔화할 것으로 전망했으며, 현재 1조 700억 달러 규모의 GDP로 전 세계 18위의 경제 규모를 가지고 있는 네덜란드는 2026년 한 계단 내려간 19위가 될 것으로 전망했으며, 2036년에는 GDP가 1조 8,200억 규모로 늘어나 다시 세계 18위의 경제 국가가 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17위는 사우디아라비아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의 경제는 광대한 석유 매장량에 크게 의존하고 있습니다. 석유는 총수출의 90%와 GDP의 42%를 차지할 정도로 사우디아라비아의 경제에 절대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래에는 화석 연료에 대한 수요 감소가 예상됨에 따라 사우디아라비아의 경제는 향후 몇 년 동안 구조 변화에 직면하게 될 것으로 예상했으며, 현재 시행하고 있는 사우디 비전 2030과 같은 전략적 조치가 미래 번영의 열쇠가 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현재 사우디아라비아는 8,760억 달러 규모의 GDP로 세계 19위의 경제 규모를 가지고 있지만 2036년이 되면 GDP가 1조 9,920억 달러 규모로 늘어나 세계 17위까지 경제 규모가 성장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16위는 멕시코입니다. 멕시코는 브라질에 이어 라틴 아메리카에서 두 번째로 큰 경제 대국입니다. 멕시코 역시 석유 생산이 경제 성장의 주를 이루고 있는데요. 이 때문에 보고서는 중장기적으로 석유 수요 감소의 영향을 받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현재 멕시코는 1조 3,580억 달러 규모의 GDP로 전 세계 15위의 경제 규모를 가지고 있으며 2036년이면 GDP가 2조 2,300억 달러 규모로 늘어나겠지만 경제 성장률은 다소 악화할 것으로 예상되어 순위는 16위로 떨어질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15위는 스페인입니다. 스페인은 코로나 여파로 2020년 10.8% GDP 감소라는 전례 없는 경제 위축을 겪었습니다. 2021년 5.5%의 GDP 증가가 있었지만 코로나 이전 대비 여전히 5.9%의 GDP 감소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 높은 정부 부채와 대규모 적자의 결합으로 향후 몇 년 동안 스페인의 재정 안정에 걱정스러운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고서에서는 2036년까지 경제 성장률을 2% 안팎으로 예상하고 있어 스페인의 경제를 다소 비관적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를 반영하듯 2006년 전 세계 9위의 경제 규모였던 스페인은 현재 1조 5,530억 달러 규모의 GDP로 전 세계 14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2036년에는 GDP가 2조 5,700억 달러 규모가 되어 15위로 내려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14위는 호주입니다. 호주 경제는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풍부한 자원에 대한 강한 수요로 높은 경제 성장을 유지해오고 있습니다. 석탄, 철, 구리, 금, 천연가스 및 재생 가능 에너지원을 광범위하게 보유 중인 호주의 풍부한 천연자원은 높은 수준의 외국인 투자를 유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호주 수출품의 상당 부분을 수입하는 중국과의 경제적 갈등은 호주 경제의 불확실성을 증가시키는 요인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현재 호주는 1조 6,740억 달러 규모의 GDP로 전 세계 13위의 경제 규모를 가지고 있으며 2026년에는 2조 340억 달러 규모로 12위까지 올라가겠지만 2036년이 되면 3조 4,240억 달러 규모가 되어 14위로 떨어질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13위는 이탈리아입니다. 유럽 여러 나라 중 코로나의 타격을 가장 크게 받은 국가 중 하나인 이탈리아는 코로나의 여파로 2020년 8.9%의 GDP 감소를 가져왔습니다. 2021년 6%의 GDP 성장을 가져온 것으로 조사됐지만 코로나 이전 수준으로 돌리기에는 성장이 불충분합니다. 이탈리아의 부채 비율은 2019년 GDP의 135%에서 2021년 155%로 상승하여 미래 성장에 우려되는 부분이 되고 있으며 이러한 영향으로 보고서에서는 이탈리아의 경제 전망을 다소 비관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 2조 2,740억 달러 규모의 GDP로 전 세계 8위의 경제 규모를 가지고 있는 이탈리아이지만 2036년에는 3조 4,370억 달러의 GDP로 13위의 경제 규모로 떨어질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12위는 대한민국입니다. 대한민국은 동아시아의 고소득 국가로 싱가폴, 대만, 홍콩과 함께 1960년대와 1990년대 사이에 괄목할 만한 경제 성장을 특징으로 하는 국가입니다. 대한민국 경제의 가장 큰 특징은 삼성, LG, 현대와 같이 가족 소유 대기업의 존재로 특징 지어집니다. 특히 코로나로 인해 파생된 전자장비에 대한 세계적인 수요는 대한민국을 더욱더 강한 경제 대국으로 만들었다고 보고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출이 전체 GDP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관계로 대외적인 변화에 민감할 수밖에 없는 환경은 대한민국 경제에 불확실성을 가져올 수 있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현재 1조 9,080억 달러 규모의 GDP로 전 세계 10위의 경제 규모를 가지고 있는 대한민국이지만 2025년 이후 평균 2.4%로 상승률이 다소 둔화할 것으로 예상했으며, 이에 따라 2036년에는 3조 5,030억 달러의 GDP로 세계 12위의 경제 규모가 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11위는 캐나다입니다. 캐나다의 수출 품목은 다양하지만 아연, 철, 니켈을 포함한 석유, 가스 등의 천연자원에 대한 의존도가 매우 높습니다. 캐나다 성장의 핵심은 기술 경제를 위해 숙련된 노동력을 활용할 수 있는 능력과 천연자원 수출에 대한 세계 수요 전망입니다. 특히 석유 수출은 캐나다 경제에 매우 큰 영향을 주는데요. 기후보호에 대한 세계적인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점은 캐나다 경제 성장의 불확실한 미래로 점쳐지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현재 2조 1630억 달러 규모의 GDP로 세계 9위의 경제 규모를 가지고 있는 캐나다이지만 2036년에는 3조 5,070억 달러의 GDP로 세계 11위의 경제 규모로 두 계단 내려갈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지금까지 영국의 경제 비즈니스 연구센터 CEBR에서 예상한 2036년 전 세계 경제 규모별 11위에서 20위까지의 국가 순위를 알아보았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변수를 안고 있는 미래를 예측하는 것이기에 현재의 예측이 틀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다가올 미래를 대비하고 국가의 발전을 위해 이러한 전망을 참고한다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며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요청드립니다.